여자들은 이런 남자를 보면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싶어 합니다. 안녕하세요, 훈장입니다. 오늘은 여자가 먼저 다가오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가 먼저 다가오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는 전에 영상에서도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거기에 추가로 절대로 만만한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만만한 사람이라는 건 여러분들도 길거리를 걷다가 아니면 지인을 만났을 때 어, 이 새끼는 내가 막대해도 되겠는데 라는 느낌이 오는 사람들을 말하는 건데, 이런 남자가 되게 되면 여자가 먼저 다가와서 표현을 한다? 절대로 꿈도 꾸시면 안 됩니다. 왜 만만한 사람이 되면 여자들이 먼저 다가오지 않는가 라는 궁금증이 생기실 텐데 쉽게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있는 그 정답이 맞을 겁니다. 바로 찌질한 모습 때문에. 여자에게 찌질한 모습을 보여주는 건 평생 나는 너에게 남자로 보이고 싶지 않다라는 모습이기 때문에 절대로 찌질한 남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마 백이면 백, 그건 당연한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렇다면 어떤 남자가 여자에게 찌질하게 보이는 남자일까? 바로 본인이 믿는 구석이 없는 남자를 찌질하게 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사람은 믿는 구석이 없을 때 자신감이 낮아지고 남을 대할 때 엄청 조심스러워지고 겁을 먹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 상대방하고 뭐든 간에 붙어봤자 질 걸 알기 때문인데, 이런 모습을 이성에게 보이게 되면 딱, 아, 이 새끼 찌질한 놈이네 가 아니라 그 사람에게 풍기는 아우라가 나 찌질합니다 라고 풍기게 돼서 느끼게 만드는 겁니다. 방금 전에도 말씀을 드린 길을 걷다가 아니면 지인을 만났을 때 어, 이 새끼 막대해도 되겠는데 라는 느낌이 오는 것도 이 상대방과 스쳐 지나가면서 눈빛을 보고 아니면 부딪혀보고 찌질합니다 라는 아우라를 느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무의식적으로 저 사람은 내 아래다 라는 인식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alpha male이라는 말을 아시나요? alpha male이라는 건 멋있는 남자, 한마디로 여자들이 좋아 죽는 남자를 말하는 건데, 이 alpha male이 되기 위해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남성성이 강한 남자가 기본으로 되어야지 여자들이 그 강한 모습의 매력을 느끼고 좋아 죽는 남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이건 사람의 본능으로 느끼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매력을 가져가게 되면 내가 아무리 못생기고 말도 재미없게 하고 피부도 안 좋고 해도 여러 이성들에게 사랑과 관심을 받게 될 수 있는 겁니다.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여자들에게 찌질해 보이지 않는 alpha male 같은 남성이 될 수 있을까요? 아마 눈치가 조금 빠르신 분들은 아실 테지만 내가 믿을 만한 구석을 만드시면 되는 겁니다. 내가 믿을 만한 구석이라는 건 싸움을 잘하는 친구들을 많이 만들어서 믿을 만한 구석을 만들라는 게 아니라 내가 다른 사람들하고 비교해도 이건 꿀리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보시고 그것에 대한 자신감을 올려서 그 누가 앞에 와도 당당한 자세를 취할 수 있게 만들라는 겁니다. 만약에 내가 아무것도 없다, 다른 사람이랑 열 개를 비교하면 열 개가 다 꿀린다 라고 하면 만드시면 되는 겁니다. 그나마 내가 조금 잘하는 것들 중에서 동성들하고 부딪혀서 이길 만한 게 무엇이 있을까를 생각해 보시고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의 노력으로 당당한 자세를 서서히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절대로 그 어떤 누구도 본인에게 자신감이 없는 남자에게는 사랑을 주려 하지 않을 겁니다. 본인조차도 본인을 못났다, 잘난 것이 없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떤 여자가 다가오려 하겠습니까? 대체로 사람들은 본인에 대해서는 관대한 시선으로 바라보려 하는데도 못나 보인다면 남들에게는 그의 다섯 배, 열 배 더 심하게 못나 보이는 모습으로 와닿게 될 겁니다. 여기서 이해를 잘 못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면, 잘하는 것을 찾아서 만들라는 게 여자에게 과시를 하고 보여주라는 게 아니라 나의 자존감을 올리기 위한, 남들 앞에서도 당당해지기 위한 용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상 여자가 먼저 다가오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위에 있는 수염 눌러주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